그 상태가 아펠리오스를 물며 한타가 시작됩니다. 저는 아펠리오스한테 QWQ를 사용하여 마무리했고요. 이제 잭스가 저를 죽이려고 E를 쓰고 따라오니까 부시Q를 사용하여 어그로 핑퐁을 해준 다음 조냐가 끝난 리산드라를 WQ로 마무리해줍니다. 그리고 잭스가 E 플래시를 했는데 다행히 안 맞았고 E로 회피해줬고요. 남은 룰루 잡아야 되는데 무작정 따라가는 게 아니라 타워 밖에서 WQ 사용해줍니다. 이번 교전은 상당히 망했던 교전인데요. 팀원들이 다 마무리 당하고 그레이브즈가 저를 마무리하려고 쫓아오는 과정에서 궁극기가 돌았습니다. 그래서 궁극기를 사용한 풀 콤보를 박아준 다음 제약골드를 야무지게 먹어주고 이제 살아가는 게 문제였는데 이제 두꺼비, 야스오랑 마찬가지로 키아나도 2로 두꺼비를 넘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쫓아오는 저에게 플래시 QW 평 하면서 제약골드 먹어주고 초가스 Q 피해주면서 살아갑니다. 여기서는 그냥 제드랑 딜교 한번 하려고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불이 꺼지더라고요. 어? 나 갔나? 싶은데 나름 보수를 잘했습니다. 네. 그리고 위로 꺾어서 제드 Q 피해주고 이제 적팀은 죽은 시간이죠. 네. 천천히 E를 쓰지 않고 따라가면서 Q만 던져주고 아군의 시기를 기다렸다가 E를 돌진을 씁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해도 안 죽으니까 WQ로 마무리해주고요. 네. 미드 라인전 도중에 아지르에게 이제 딜교를 많이 당하니까 신지드도 top에서 내려오고 비에고도 다이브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아지르가 Q 플래시를 실수했고 저는 이제 2회분을 써서 6렙을 찍고 궁극기를 썼더니 아지르 궁극기 이제 제 궁극기가 연계가 되면서 다 맞은 모습이고 이제 여기서 최대한 어그로 빼주면서 아지르까지 킬을 따주면 모습입니다. top이 솔kill을 당하고 커버를 가고 있는데 리산드라와 리신이 있네요. 이제 리산드라한테 콤보를 최대한 받고 W는 궁극기를 예상해서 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리산드라 궁극기가 끝난 다음 WQ를 사용하고 남은 리신까지 마무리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멍하니 서있는 그레이브즈에게 스킬을 사용했지만 화면이 돌아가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도 조이를 잡아주지 못했지만 이제 죽었나? 아니, 카서스 궁 떨어지는데? 그리고 라칸 W 맞췄는데? 나도 W 맞췄는데? 하지만 잭스가 나왔고 E로 피해주면서 살아갑니다. 이 다음 영상부터는 뭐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금방 끝나는 교전들만 모아놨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이제 음악으로 마무리하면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맞다. 추가적으로 저 이번에 금화 달성했고 이제 마스터 키아나 장인이 아닌 그랜드 마스터 키아나 장인 BBQ로서 활동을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가오가 너무 죽었는데 그래도 그랜드 마스터는 달았으니까 앞으로 얼굴 떳떳이 피고 방송할 수 있지 않을까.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니, 아직 안 갈 거고 마지막으로 부탁 하나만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나레이션을 넣는 편집을 한번 시도해봤는데 어땠는지 댓글로 한 번씩만 알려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유튜브 초창기다 보니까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다 해보고 있는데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서 음악만 넣어보고 자막만 넣어보고 이렇게 음악이랑 자막이랑 나레이션까지 해보고 어떤 게 좋은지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적극적으로 반영할 테니까 의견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가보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